정말 그냥 말로 넘어갈 상황이 아닙니다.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이 최고 수준으로 증가했다고 아까 얘기했죠. 근데 자영업 폐업자 수가 작년 대비 벌써 11만 명이 늘어나서 곧 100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. 아니, 그 확실치도 않은 유전에 5천억씩 1조 원씩 퍼볼 돈은 있으면서 아프리카에 100억 불씩 원조할 돈은 있으면서 이 동네 골목에 이게 폐업하고 이자 못 내서 카드론 빌리러 다니고 사채업자한테 매달리고 그러다가 가족들 껴안고 죽고 이러는 거 안 보입니까? 부자들 세금은 왜 깎아줍니까? 몇천억씩 영업이익 생기는데 거기 법인세 깎아주면 나라 경제 삽니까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?